안녕하세요. 강서구 대표 꽃거지 라현준입니다. 오늘은 유월 일일이고요. 아홉 시입니다. 오월 달에는 백칠 콜을 탔으니 이번 달은 한번 이백 콜을 목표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그럼 뿅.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가보겠습니다. 예. 튀자. 일출완. 아, 형님들, 유월 첫 콜을 가볍게 삥콜로 스타트를 끊었습니다. 아씨, 뭐야. 왜, 왜 힘들어. 뿅. 아, 빡칩니다. 똥삥콜 하나 떠 있어가지고 휘어서 먹을라 했는데 누가 그거 냉큼 잡아먹었네 그거. 여기 동네 그래도 좋, 좋네요 여기.
저는 너무 싫은 게 술집이 없어.
예. 아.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 들어가세요.
예, 아니, 좀 피 된 거 맞죠?
예.
안 보여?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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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피, 파킹.
예, 맞아요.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가보겠습니다. 아, 형님들, 열한 시 십오 분에 부천, 부천 시청역까지 와서 세 번째 콜 겨우 잡았습니다. 아, 나 또 마계 인천 들어가네. 어쨌든 뿅. 아이씨.
인터뷰하면 이제 뭐 하시려고 하는
영수증 필요하세요?
아니, 괜찮아요.
예.
잘 된 거지 뭐.
알겠습니다. 아, 형님들, 사출이고요. 아니, 사출 잡았고요. 청라 들어갑니다. 오늘 청라 들어가가지고 이 시간에 들어가서 어떻게 나오지? 일단 가는 거야. 그럼 뿅.
헤어 스마트 마시죠?
야, 예, 예.
예, 안녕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예, 가보겠습니다. 어떻게 가니? 아, 좆됐네, 형님들. 열두 시 반인데 이 근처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좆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이 차 뭐예요? 처음 몰아보는데?
아, 볼, 아, 벤츠.
예, 벤츠는 아는데.
저, 지엘에스 오팔공.
아, 사 년 됐는데 처음 몰아보는 것 같아요.
아, 그래?
예. 어우. 와, 진짜 크다. 와. 지엘에스 오팔공. Good. 어. 여기 오정동에서 빨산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휴. 아, 형님들 열 시고요. 빨산으로 겨우겨우 왔는데, 와, 기사 삼백 명은 있는 것 같습니다, 형님들. 어쨌든 저는 이출을 향해서 가보겠습니다. 와, 기사 너무 많다 진짜. 뿅. 빙글빙글 빙글빙글 돌고 도는 인생. 벨트를 매고 이출완. 빡세다 빡세. 옵스. 어우. 됐습니다. 예, 가보겠습니다. 예. 역시 쉐보레 차는 단단해. 뿅. 아파트 착지하자마자 바로 연계. 같은 아파트 단지에서 이동하는 콜입니다. 아, 그럼 뿅. 근데 인천 갑니다. <laughs> 어제도 인천 가서 뒤졌는데 오늘도 또 뒤져볼라나? 그럼 뿅. 아, 바지가 자꾸 내려가. 아.
어휴, 뭐야. 가보겠습니다. 예. 삼출완. 아, 형님들 미추홀구에서 주안으로 가는 콜 잡았습니다. 네 번째 콜 갔다 오겠습니다.
이거부터 나이 이 시동 걸리잖아요.
예, 예.
빼고 앞으로 좀 빼봐요. 나 좀 타게.
예, 잠시만요. 보겠습니다. 예.
주세요.
어, 사출완. 아, 나 진짜 빡치네. 아니, 경유지가 있어가지고 도착지가 다르고, 어. 아이고야, 가시네. 힘내십시오. 아, 방금 전 손님께서 경유를 해달라고 해가지고 제가 요금을 만 원 주세요 했거든요. 오천 원으로 깎아달라고 하는 겁니다. 대리가 뭐 공사도 아니고 만 원 주셔야 되는데 했더니만, 아, 그냥 내려서 그냥 가겠습니다. 택시 타고 간다고 하네요. 무슨 경유비가 무슨 씨발 무슨 팁, 팁도 아니고. 어우씨, 말하는 순간 다음 콜 잡았네. 다섯 번째 갑니다요. 그럼 뿅. 안녕하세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응? 괜찮아. 도키 일로 와.
진짜
또 눈내까지야?
오케이. 옵스. 예. 여기 차키. 어휴, 예, 예, 예. 여기 차키 여기 있습니다. 예, 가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아, 형님들 오출완이고요. 아, 방금 전 손님 진짜 짜증나네. 아, 전전 손님. 무슨 씨 경유비를 깎아달라고 그러냐. 아, 나 씨. 아무튼 형님들, 저는 오천 원에 경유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럼 뿅. 와, 형님들, 형님들 기적입니다. 이거 까치산 가는 콜을 잡았습니다. 부평에서. <laughs> 나이스 나이스. 아무튼 여섯 번째 콜 복귀 콜이 되겠네요. 그럼 뿅.
안 닿게 잘 나가세요.
아, 예, 이거 좀 봐, 봐주세요. 나, 예, 예. 어휴.
와, 뭐 이렇게 씨. 이거 나갈 수 있나? 이거 쭉 빼고요.
아?
어우, 빡셌다.
다음에 또 놀러 올게. 감사합니다.
예. 네, 가보겠습니다.
조심하세요.
예. 육출만. 아우, 두 시다, 두 시. 형님들 먼저 심하이 치겠습니다요. 내일 봐요.